오늘의 대리운전 차량은 2019년식 E350 차량입니다. 나온 지 한 몇 개월 안 됐죠, 손님?
제가 알기로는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3개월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신차고,
네, 제가 출고한 것은 아직 한 달이 채 안 되고요.
그러니까요. 1500km밖에 안 탄 차량이에요. 15,000이 아니라 1500입니다. 아마 아직 초도오일도 교환 안 하셨을 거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주 세빙 느낌이 반짝반짝 잘 들어있어요. 이 18년식, 19년식으로 오면서 좀 달라진 점이, 인테리어에서는 이 알루미늄을 굉장히 많이 쓰기 시작했어요. 옛날에는 그냥 하이 글로시 블랙 플라스틱을 썼었는데 이런 면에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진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 전기 모터가 들어갔다는 거죠. 여기 보시면은 일렉트로닉 차지
네, 설명을 제가 드리자면 EQ 부스터라고 50마력짜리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이 친구가 이제 기본 엔진 마력이 250마력인데 EQ 부스터 합쳐서 이제 300마력, 네, 정확하게 299마력까지 출력을 내주게 하더라고요.
<laughs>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네. 이야. 세단으로서는 부족할 데 없는 성능이라고 보입니다. 그리고 설명 감사합니다. <laughs> 좀 정말 특이하게 느꼈던 게, 사장님께서도 동의를 하셨던 건, 분명히 4기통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한 5년 전 벤츠 W211 차량에서 있었던, 그때는 E300이 6기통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6기통 특유의 어떤 그르릉 거리는 듣기 좋은 소리가 났는데, 이건 4기통인데도 그런 소리가 나요. 결론은 소리가 좋다는 거죠. 액션캠이 참 아쉬운 게 이게 마이크 성능이 안 좋아가지고 이 구르릉 이런 걸.
좀 가속을 많이 해봐도 괜찮습니다.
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타이어가 잘 받아주는 길이에요. 이 4기통에서 나는 소리랑은 확실히 차이가 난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아마도 sound generator가 아니라면은 피스톤 헤드나 이제 뭐라고 할까, 배기관 쪽을 잘 만져가지고 이런 소리가 나도록 유도를 한 것 같아요. 정말 그렇다면은 벤츠 진짜 만듦새 끝내주는 겁니다. 4기통에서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요?
그죠? <laughs> 이게 하이브리드가 지금 악셀링을 할 때도 시스템이 밀어주는 기능이 있겠죠?
아, 그렇죠.
그죠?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보통 전기 모터 도는 소리가 이제 잉 하고 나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굉장히 정숙해요. 전기 모터가 있는지 느껴지지가 않아요. 그러면서 토크는 또 잘 받아주고 있어요. 또 하이브리드는 그 전기 모터랑 엔진이 그 주고받는 그 느낌이 굉장히 이질적이라서 이제 취향 by 취향으로 솔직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인데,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숨겼습니다. 너무 자연스러워요. 연비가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요. 요즘 차들 진짜 연비 잘 나오는데, 얘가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몸무게가 아마 1800kg 정도 나갈 거예요. 800, 1800에서 1900 정도? E400이 한 1900 정도 나가거든요. 1900에서 1800 정도? 거기다가 300마력대 하이브리드 2000cc 터보 엔진인데 시내 실제 연비가 10km 정도라고 지금 말씀하셨죠. 그죠?
네, 그렇죠.
와,
근데 이제 막 밟거나 그러진 않고 이제 그 어떻게 얘기를 드려야 될까?
네네.
연비를 생각하면서 주행을 하다 보니까 한 10km에서 11km 사이.
네. 10km에서 11km 사이.
예.
이게 2톤에 가까운 물체가 연비가 10이 나온다는 건 굉장히 remarkable한 거예요. 진짜로. 이,
근데 EQ 부스터가 이게 그 예, 이 친구로 뭐 어떤 구동 계통을 뭐 직접 돌린 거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가속할 때만 들어가거든요.
예, 예. EQ 부스터. 네. 아,
그래서 연비랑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,
아, 가속할 때 보조 역할만 해주고, cruising 때는 차 딱히 그렇지 않는.
네, 보조 역할만 하는 거라서. 네.
음,
그런데도 이제 연비가 꽤 괜찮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 카페 들어가서 글을 봤는데 예, 어떤 분들은 연비가 한 뭐 6km밖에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<laughs> 분들도 있고, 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가속하고 뭐 급브레이크를 안 밟는 편이라서 아마 연비가 좀 더 나오지 않는가 싶습니다.
네네. 예. 어죽 밟으면 그럴까요? 그죠? 음, 혹시 이걸로 고속도로 타고 장거리 한번 뛰어보셨습니까?
아직 안 뛰었어요.
아,
아직 뭐 갈 일이 없어서. 아, 여기서 인천까지는 왔다 갔다 했는데, 그때 이제 제가 최대한 연비를 한번 뽑아보려고 하니까 한 12.8km 정도.
음, 네네. 네네. 12.8km.
예.
아,
그 총 거리는 한 0 정도까지니까 60km 정도? 길이가?
60km. 그 시간대가 언제였어요, 혹시?
예. 낮 시간이었어요.
아, 그러면은 이제 좀, 그럼 좀 막히기도 했다가 가기도 했다가 이렇게.
주말 낮 시간. 아, 그렇죠.
아, 그러면은 12.8km는 굉장히 선방한 겁니다.
예.
그죠?
예.
2톤짜리에 육박하는 차량인데.
제네시스가 좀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
저기 앞에서 유턴을 하셔야
아, 유턴해야 돼요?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오늘 차량 소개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다음에 <laughs> 기회가 되면은 한 번 더 그때
네. 아,
어느 정도 타고 났을 때 한번 또 뭐 얘기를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,
이게 장기 운영기는 아니지만, 그래도 1500km면은 적게 탄 건 아니죠?
네, 여기서 유턴을 해주십시오.
네, 대리기사에 비하면요.